네, 첫 번째 작전명입니다. 인텔의 새로운 파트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삼성전자입니다. 인텔의 차세대 프로세서 루나레이크에 삼성전자 메모리를 탑재하겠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게 패키징 분야에서는 오히려 동맹을 맺고 있다라는 소식이네요.
네, 맞습니다. 어, 아무래도 이제 작년 이제 반도체 매출액 일 위 기업은 인텔입니다. 네, CPU 관련된 기업이고 엔비디아는 이제 지피유 쪽에 특화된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음.
아무래도 이제 세계적인 이제 아이디엠 종합 반도체 기업들 간의 어떤 동맹이라는 부분들을 좀 중요하게 봐야 될 포인트일 거라고 얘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뭐 사실은 그냥 저는 결론적으로 얘기를 드리면 뭐 씨엑스엘, 피아이엠, 뭐 에이치비엠 그중에 그냥 하나의 뿐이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조금 전에 이제 아까 앵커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어, 메모리를 이제 다양하게 좀 패키징 기술화 시켜서 어떤 성능을 많이 높인다는 게 포인트일 텐데, 성능을 높인다는 건 사실 에이아이를 다양한 데이터들을 수행하기 위해서 높은 사양의 반도체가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좀 하나가 포인트가 좀 될 거라고 좀 얘기 드리겠고, 뭐 간단하게만 제가 뭐 자료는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준비된 거 좀 성장 씨엑스엘과 그리고 에이치비엠 그리고 on-device 관련된 데이터들 성장 좀 데이터를 보겠습니다.
네.
우선 이제 글로벌 씨엑스엘 시장 규모는 연평균 사십오 퍼센트씩 성장한다는 데이터고요. 어, 저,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연간으로 개별 기업이 영업이익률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십 퍼센트만 성장해도 매우 잘했다라고 박수 쳐줄 텐데, 이건 업종 자체, 그 안에서 반도체 안에서도 씨엑스엘의 시장 자체가 굉장히 크게 커진다는 건 여기 안에 있는 기업들에 대한 수혜 강도가 크다라는 거를 포인트 있게 좀 보셔야 되시고요. on-device AI 폰 판매 대수와 보급률도 보게 되면요. 우선은 어 이제 계속적으로 좀 기하급수적으로 높아지면서 이천이십칠 년에는 침투율이 사십 퍼센트 정도 된다라는 거. 뭐 일전에 사실 저는 이제 on-device AI 관련된 얘기를 좀 드릴 때는요.
네.
완성차 시장이 크게 높아지지 않았거든요. 근데 전기차나 친환경차 판매량이 많아지면서 실적이 좋아지고 랠리를 펼쳤던 건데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음.
스마트폰 시장에 대한 전체적인 판매량은 크게 늘어나지 않습니다. 다만 그 안에서 AI 기능이 탑재된 스마트폰이 많이 판매된다라는 거, 그거에 대한 데이터가 좀 중요하다고 좀 얘기를 좀 드리겠고, 뭐 에이치비엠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계속적으로 높게 성장한다는 부분들은 뭐 반도체 자체가 본업도 좀 돌아서고 있고 다양한 좀 모멘텀들도 있기 때문에 다양한 부분들이 좀 많아서 모멘텀도 많고 재료도 많아서 주가가 계속적으로 강세로 이어가지 않을까. 그렇기 때문에 증권사들도 반도체가 올해 가장 강한 업종이라고 계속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부분이라고 좀 말씀을 드릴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씨엑스엘 관련주들의 주가 움직임을 뭐 한 개의 기업만 좀 보면요. 우선 제가 보는 건 이제 네오셈 하나 좀 봤었는데요.
네. 네오셈.
예, 뭐 기아, 주가 자체가 십이월 중순부터 정말 파격적으로 매우 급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뭐 그와 관련된 뭐 와이아이케이도 마찬가지고요. 메커스도 마찬가지고요. 오키스 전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상대적으로 저는 지금부터는 좀 조정을 좀 봐야 되는 부분이지 않을까. 물론 제주반도체처럼 계속적으로 올라갈 수는 있지만 그런 부분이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이라면 상대적으로 저는 이제 본업도 좀 돌아서면서 그리고 그런 모멘텀까지 같이 가져갈 수 있는 기업들을 보는 게 좀 중요하다고 좀 얘기를 좀 드리겠고요. 그냥 사실 뭐 인텔 얘기를 재료를 얘기를 드렸지만 뭐 반도체는 오늘 올해는 뭐 두말 나위 할 수 없이 그냥 계속적으로 강한 업종이고 주도 업종이라는 거를 얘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그럼 인텔 그리고 삼성전자 이슈 관련해서 관련 종목들이 시간에 또 크게 올라갔거든요.
네네.
내일도 상승 탄력 받아서 계속 같이 올라갈 수 있을까요?
우선 저는 고점에서는 한번 시세 날 수는 있고요. 대신 고점을 종가를 잘 못 지켜주고 고점 부근에서 윗꼬리가 좀 달린다면은 조정 나올 때 접근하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음,
뭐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이 뭐 주제와도 아예 뭐 연관성은 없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이번에 수출 데이터가 좀 좋았던 관심주로서는 파크 시스템즈를 좀 얘기 드리겠습니다.
네. 어. 파크 시스템즈 이야기까지 들어봤고요.
네.
그럼 조범수 매니저님께 여쭤보고 싶은 거는 사실 on-device 그리고 씨엑스엘, 에이치비엠 관련주들 굉장히 크게 시세가 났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거를 올라타야 되는지 아니면 그 외에 그 뭐 씨엑스엘이면 그 안에서 아직 올라가지 않은 종목을 찾아서 올라타야 되는 건지.
근데 사실 이전부터 계속 말씀드렸는데 지금 올라탄다는 거는 저희, 너무 저희 방송 안 보신 거 아닙니까?
아, 그래도 많이 고민을 하다가 이제야 현금이 생겨서 월급 들어왔다 이러고 넣을 수도 있잖아요.
<laughs> 그러신 분들께서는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사는 게 낫습니다.
아, 대형주.
네, 대형주를 사시는 게 낫죠. 원래 중소형주 이제 변동성이 너무 심했던 부분 때문에라도 이제 늦게 접근하시는 분들께서는 안타깝지만 너무 올라타는 거는 그래도 조금의 약간의 주의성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어.
제가 조금 앞에 오늘 좀 나온 뉴스잖아요. 우리 삼성전자, 인텔 관련 협업 관련돼서 조금 더 이제 추가적으로 짚어드릴게요.
네. 네.
사실 저는 이게 그렇게 놀랍지는 않았어요. 이게 놀랍지는 않았다고 말씀드린 게 이미 이천이십삼 년도에, 이천이십삼 년도에 이미 나왔던 이야기입니다. 칠월 달에 루나레이크가 공개됐었고요. 십일월 달에 이미 인텔의 이제 이 패키징 내에 어, 메모리가 탑재될 것이다 라고 이미 이야기가 나왔었던 부분입니다. 이제 거기서 삼성전자께 들어갑니다 라는 이야기가 나온 건데, 사실 잘 생각해 보시면은 이 메모리 시장에서 탑재할 거 두 개밖에 없잖아요. 삼성전자 아니면 에스케이 하이닉스입니다. 인텔은 이전부터 이 삼성전자에 대한 메모리 탑재 뉴스가 계속 연속적으로 흘러나왔었다 보니까 충분히 지금 메모리에 대한 이벤트에 대한 기대감을 충족시켜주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화면 한번 보시면서 자료 보실 텐데, 어, 이게 지금 공개된 루나레이크의 일단 사진입니다. 보시면은 원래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CPU 칩 중앙에 있죠. 그리고 옆에 이게 메모리입니다.
음.
요게 이제 두 개가 저전력 메모리, 엘피디디알 메모리예요.
네.
어, 이게 지금 보시면은 두 개 들어가 있잖아요. 아, 그러면은 씨피유의 연산도 더 도와주는 건가요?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원래 CPU 따로 있고 메모리 따로 붙이는데 그러면은 여기서 메모리가 공짜로 두 개 더 이런 모습으로 보시면 되는데, 예, 이전부터 이미 이 사양적인 부분에서는 다 이야기가 나와 있었어요.
<laughs> 네.
지금 뭐 루나레이크 엠엑스 메모리라고 해서 이전에 뭐 엘더레이크, 뭐 메테오레이크 이전 짝들 얘기하면서 여기서부터 중요한 포인트 memory on package 라고 나와 있다시피 이제 새로운 세상이 열리는 겁니다. AI가 필요함에 있어가지고 전반적으로 여기서 추가적인 부분 없이 어, 메모 오직 에이아이를 위한 이런 씨피유를 출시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께서 잘 생각해 보셔야 되는 게 우리가 AI, AI, 반도체, 반도체 이것만 외치고 있잖아요.
네.
다른 시장도 한번 봐야 돼요. 이게 무슨 시장이냐면은 데이터 센터, 서버 시장 봐야 됩니다.
아, 그거는 두 번째 작전에서 얘기할게요.
아, 넘어갈까요? 아,
네, 그건 두 번째 작전에서 얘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좀 밀당을 해야 되기 때문에, 왜냐면 두, 네, 두 번째도 AI 얘기를 해야 되거든요.
잘렸네요. 네, 네, 잘렸네요. 네.
그럼 두 번째 작전을 조금 더 길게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관련주는 아까 말씀해주신 에스케이하이닉스 보면 될까요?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네, 보셔야죠. 이따가 또 똑같은 종목들이 있는데 어, 여러 가지 지금 이미 시간에서 좋은 흐름 보여주는 종목들도 있으니까요.
음, 네.
그쪽도 함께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렇게 에스케이하이닉스까지 들어봤고요. 두 번째 작전으로 빠르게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